할렐루야! 2026년 2월 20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성도들에게 찾아가는 말씀, 오늘은 사무엘상 27장의 말씀을 함께 묵상합니다. 인간은 나이가 들수록 현실주의자가 된다고 합니다. 어릴 때는 가능성보다 이상이 먼저 보이는데 시간이 흐를수록 또 나이가 들수록 이상보다는 가능성과 위험이 먼저 계산되기 때문입니다. 그렇다고 현실주의자가 되는 것이 나쁘다는 것은 아닙니다. 1970년 4월 아폴로 13호가 달로 향하던 중에 우주선 내부에서 폭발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의 목표는 달 착륙이었지만 폭발이 일던 그 순간부터 나사의 미션 책임자였던 진 크렌츠와 지상 관제팀은 살아서 돌아오는 것으로 방향을 바꿉니다. 그들이 한 일은 비전을 포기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생존을 위한 현실적인 판단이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산소가 얼마나 남았는지를 계산했고 전력이 얼마나 버티는지를 따졌고 남은 시간을 분단위로 쪼개며 결정을 내렸다고 합니다. 그 결정 하나하나가 결국 사람을 살렸습니다. 이처럼 현실주의는 이상을 버리는 태도라고 말하기도 하지만 실제 삶에서 가족을 먹여 살리는 사람에게, 공동체를 책임지는 사람에게, 누군가를 보호해야 하는 사람에게 무거운 책임의 방식이기도 합니다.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역에서, 관계에서 마음 한켠에 늘 계산이 있습니다. 많은 것들을 책임져야 하는 입장에 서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다고 이야기하는 우리에게 이러한 계산이 문제가 될 때가 있습니다. 계산이 믿음을 밀어낼 때, 즉 계산이 기도의 자리를 대신할 때입니다. 하나님께 묻던 습관이 어느 날부터 하나님께 묻지 않고 스스로 결정하게 되는 현실주의로 굳어질 때, 그때를 우리는 경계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사무엘상 27장은 다윗을 통해 하나님을 믿는 현실주의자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고 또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그 누구보다 많이 경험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장에서 다윗은 현실주의자가 됩니다. 그리고 그 현실주의가 하나님께 묻지 않는 결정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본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1절의 말씀입니다. 다윗이 그의 마음에 생각하기를.
이 전 장들에서 다윗은 위기 때마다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여호와께 묻되 라는 흐름이 계속해서 반복됩니다. 그런데 27장에서는 묻는 장면이 없습니다. 다윗의 마음속에서 결론이 먼저 나옵니다. 다윗이 그의 마음에 어떤 생각을 했습니까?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결론이고 예측이고 계산이고 두려움의 산출입니다. 다윗은 그동안 너무나도 오래 도망쳤습니다. 하루 이틀 피해 다닌 정도가 아닙니다. 사울의 추격은 집요해졌고 다윗은 계속해서 이동해야 했습니다. 게다가 다윗에게는 600명의 사람이 따라다녔습니다. 그들의 가족도, 그들의 생존도, 그들의 안전도 함께 달려 있었다는 것입니다. 이처럼 지도자의 결정은 개인의 선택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공동체의 생사가 걸립니다. 그래서 다윗은 사울을 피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블레셋으로 가는 것이라고 판단합니다. 사울은 이스라엘의 왕이고 블레셋은 이스라엘의 원수이기 때문에 그곳으로 가면 안전할 것이라 계산한 것입니다. 여기서 다윗이 블레셋으로 향하는 모습을 성경은 내려갔다라고 기록하는데요. 다윗의 이 선택은 지리적 이동을 말하면서도 동시에 영적 하강처럼 읽히기도 합니다. 그렇게 다윗이 블레셋으로 내려가자 사울의 추격은 멈춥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완벽한 전략적 성공이었습니다. 아마 다윗의 사람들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또 다른 긴장이 시작됩니다. 다윗은 블레셋 왕 아기스에게 자신의 행보를 보고해야 하는 위치에 서게 됩니다. 어디를 공격했는지, 누구를 쳤는지 늘 설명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설명은 점점 더 복잡해져 갑니다. 안전을 얻었지만 자유는 줄어든 것입니다. 다윗의 처음 선택은 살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러나 그 선택을 유지하기 위해 또 다른 계산이 필요해지는 것처럼 한 번의 현실적 판단이 또 다른 현실적 판단을 부르고 그 판단은 점점 더 많은 것을 관리하게 만듭니다. 이것이 하나님 없이 작동하는 현실주의의 특징입니다. 문제가 해결되는 것처럼 보이지만 시간이 갈수록 오히려 삶이 더 복잡해지는 것 말입니다. 다윗은 신앙을 버린 것도 아니고 하나님을 부정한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의 위치는 분명히 달라졌습니다. 지리적으로는 약속의 땅에서 원수의 땅으로, 영적으로는 묻는 자리에서 스스로 결론을 내리는 자리로 이동했습니다. 신앙의 위기 또한 이러한 현실주의적 이동으로 시작됩니다. 예배드리고 기도하고 직분도 감당하지만 어떤 상황 앞에서는 먼저 계산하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 확인을 구하는 우리의 모습이 있지는 않습니까? 이미 마음을 정하고 하나님께는 이 길이 맞겠죠 하나님? 이라고 묻는 그런 형태 말입니다.
사무엘상 27장에는 하나님이 거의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특별한 개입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장은 어딘가 허전하게 느껴집니다. 그리고 바로 그 허전함이 이 장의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이 떠나신 것이 아니라 다윗이 묻지 않는 현실주의적인 자리로 이동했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장이 절망적으로 끝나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다윗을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다윗이 계산으로 움직였지만 하나님의 약속은 계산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다윗이 내려갔지만 하나님의 부르심은 결코 내려가지 않습니다. 이것이 바로 은혜입니다. 하나님은 완벽한 신앙인을 붙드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계산하는 사람, 두려워하는 사람, 책임 앞에서 흔들리는 사람을 다시 묻는 자리로 부르시는 분이십니다. 오늘 우리는 여전히 현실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책임을 지고 있는 사람은 계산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가정을 지키고 공동체를 이끌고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에게 현실은 너무나도 구체적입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은 우리를 현실에서 도망치라고 부르지 않습니다. 현실을 들고 다시 하나님께 묻는 자리로 오라고 부릅니다. 주님, 이 상황이 두렵습니다. 이 선택이 부담스럽습니다. 이 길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 라는 이 고백이 주님 앞에서 다시 시작될 때 우리의 현실주의는 오히려 믿음을 더 깊게 만드는 통로가 됩니다. 혹시 우리는 이미 블레셋에 내려가 있는지도 모릅니다. 겉으로는 안정된 그런 자리 말입니다. 그러나 오늘 하나님은 우리를 정죄하지 않으십니다. 왜 내려갔느냐라고 책망하시기보다 나에게 물으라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아침 다시 묻는 사람으로 서기를, 무엇보다 하나님을 먼저 찾는 사람으로 서기를 축복합니다. 현실을 외면하지 않되 현실이 주인이 되게 하지 않는 그러한 믿음이 우리 안에 다시 살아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계산보다 크신 하나님, 우리의 두려움보다 깊으신 하나님, 우리의 현실보다 넓으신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의 길을 붙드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현실주의자로 살아가되 언제나 하나님께 묻는 사람으로 끝까지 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